이제 다시 파리 중심가로 가려고 여기 올 때 탔던 거 타려고 다시 여기 왔습니다. 짜잔! 자펠역에서 내렸습니다. 여기 옆에는 아까 제가 타고 온 지하철역이 있고, 지금 저 멀리는 에펠탑이 보이고 또 옆에는 센강이 있습니다. 날씨가 저녁 되니까 좀 쌀쌀해졌어요. 강가 쪽에 이렇게 걷는 길이 또 따로 있어서 이쪽으로 들어왔어요. 저기 자유의 여신상이 있습니다. 지하철역 앞에서도 에펠탑을 판매 중입니다.
아까는 이거밖에 안 보였는데 여기 앞에 건물 지나니까 밑에까지 보여서 더 커 보이네요. <laughs> 뭔가 이렇게만 있으면 밑에가 되게 작아 보이네. <laughs> 사진 찍기 좋은 스팟을 찾았는데 여기가 한 번에 다 안 담깁니다. 엄마! 에펠탑 앞에서 에펠탑을 엄청 팔고 있는데 아마도 제 생각으로는 지금 이렇게 파는 거, 지금까지 판 거 다 합치면 이 에펠탑만큼 높이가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. 오. 아, 사람들이 에펠탑을 좀 더 중앙에서 찍으려고 이렇게 차길 도로 한복판에 이렇게 서 있네요. 좀 위험한데? <laughs> 카메라가 엄청 신기하게 생겼어. 여기 언덕에 올라왔습니다. 이제 한 3분 정도 뒤면 에펠탑이 반짝반짝해요. 벌써 반짝반짝하고 있어요.
짜잔. 에펠탑입니다. 에펠탑. 여기는 에펠탑 뒤쪽 골목입니다. 이제 시간이 좀 늦어서 가야 되겠습니다. 네, 지금 어디서 관광 왔나 봐요. 사람 엄청 많아요. 에펠탑 앞에 방금 수학여행 온 친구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프랑스 친구들. 되게 즐거워 보이더라고요. 나는 초등학교 때 수학여행 경주로 갔었던 것 같은데 거의 에펠탑이 첨성대 같았죠. <laughs> 집에 지하철 타고 갈까 했는데 날씨도 좋고 그렇게 많이 춥지 않아서 걸어가는 것도 괜찮다 싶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. 걸어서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근데 지하철 타도 갈아타야 돼서 한 3, 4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. 그거나 그거나인 것 같아서 조금 빠르게 걷죠 뭐. <laughs> 이렇게 옆에서 에펠탑을 계속 보면서 걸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. 저 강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? 여기 아까 제가 베르사유 가려고 여기서 지하철 내렸던 역입니다. 아까 여기서 에펠탑이랑 저기 뒤에 있는 성당, 저기 성당 들리려고 했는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.